함께 읽은 본문 말씀으로 그들을 살리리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그들을 살리리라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전쟁을 하는 이유를 죽이라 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죽이라, 그들을 죽이라, 가나안 7족을 다 죽이라 하는 이 가나안 전쟁. 그런데 오늘은 살리라 라고 이야기하는 사건이 나옵니다. 기브온 주민들에 대한 이야기죠. 기브온 주민들은 가나안 히위 족속입니다. 즉 멸해야 된 족속 중에 하나입니다. 가까운 곳에 살아요. 자, 그런데 그 기브온 주민들 향한 결론이 26절에 나와 있죠. 그들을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죽이지 못하게 합니다. 이렇게 죽이라고 말씀하신 가나안 전쟁에서 죽이지 않는 이야기가 나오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우리 살아가는 삶 가운데 현실적인 부분을 다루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럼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은요, 신명기 7장과 신명기 20장 사이에 있습니다. 신명기, 우리가 읽었던 신명기 말씀에 보면 신명기 7장에는 멸해야 될 이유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신명기 7장 1장에 가보면 너는 가서 그 7족을 멸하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7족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곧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에 그들을 쫓아내야 될 것을 말씀하시면서 신명기 7장 2절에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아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멸해야 될 명확한 이유에 대해서 신명기 7장 5절에 오직 너희가 그들에게 행할 것은 이러하니 그들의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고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조각한 우상들을 불사를 것이다. 그들이 얼마나 우상 숭배에 빠져 있는지를 이야기합니다. 제단을 헐어라, 주상을 깨뜨려라. 아세라 목상도 널리 아주 퍼져 있고 조각한 우상들은 엄청 많다. 다 불살라야 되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얼마나 우상 숭배에 그들의 목숨을 바쳐가면서 행하고 있는지 어마어마한 일들을 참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 일곱 족속을 조금의 여지도 주지 말라고 하시면서 완전히 섬멸할 것을 명령하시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셔요. 신명기 7장 4절. 그가 너의 아들, 그 다음 세대를 유혹해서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이다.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멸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7장의 신명기 7장에 말씀하시고 신명기 20장으로 넘어가면 또 다른 측면을 이야기하십니다. 그것은 뭐냐면 너에게 어떤 성읍으로 나아가서 치료할 때 그 성읍이 먼저 화평을 이제 선언을 해야 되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그 어떤 성읍이라는 것에 대해서 신명기 20장 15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내가 너에게서 멀리 떠난 성읍들, 즉 이 민족들에게 속하지 않은 성읍들, 즉 가나안 7족에 속하지 않은 성읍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라고 얘기하면 그 성읍들이 만일 화평하기로 화답을 하면 너를 향하여 그 성문을 열면은 그 모든 주민들과 어떻게 화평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너희들의 영향력 안으로 들어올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 두 가지를 다 말씀하셔요. 7장은 멸하라. 20장은 멀리, 7족과 상관없는 멀리서 온 사람들은 그들이 너희가 화평하려면 받아들여서 하나님의 주권이 그들 가운데 임하게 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신명기 7장은 이렇게 해서 왜 멸하라고 하는가? 그것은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있는 수많은 우상들에게 영향을 받을까 봐, 너보다 수가 많고 힘이 센 사람들에게 영향을 받을까 봐 멸하라고 하는 거고, 반대로 너희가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라? 받아들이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서의 우리 삶이 명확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우리의 인생은 우리가 있는 곳에서 죄의 영향력을 거부하고 의의 영향력을 주는 삶을 살아라 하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삶 안에 있는 죄된 영향력을 여러분 대적하시고 여러분의 그 거룩한 삶의 영향력을 주시는 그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게 명확한 방향인 것에 대해서 신명기에 나와 있어요. 자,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부터 발생해요. 그러나 이것이 말이 쉽지 실제적인 우리 현실에서는 굉장히 어려워요. 어떤 어려움이 있냐면 분별하지 못한 어려움이 있습니다. 신명기 7장의 삶과 20장의 그 삶 안에서 명확한 경계를 파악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럼 그런 일이 발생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본문이 그것에 대해서 답을 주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9장 14절에 보면 무리에게 다가옵니다. 기브온 족속들이 속이려고 다가오는 거죠. 먼 데 있는 사람처럼 오는 거예요. 이 신명기 말씀을 어떻게 알았는지 그대로 한 거예요. 신명기 20장대로 멀리 온 사람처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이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않고 원래 신명기 20장 말씀에 의지해서 그들과 어떻게 합니까? 조약을 맺게 되는 거예요. 그들을 받아들입니다. 그들이 기브온 족속이 멀리서 왔다고 말했기 때문에 속아서 받아들인 거예요. 어떻게 받아들였다? 속아서 받아들였어요. 분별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일들이 여러분의 삶에서 참 많이 일어납니다. 우리의 삶에서 일어납니다. 왠지 아세요? 세상이 우리에게 기브온 족속같이 속이고 다가오기 때문이에요.
나는 너희들에게 영향력을 주지 않아. 너희들에게 그렇게 위험한 존재가 아니야. 라고 이야기하면서 다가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청년들하고 상담할 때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과 결혼에 대한 질문을 정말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꼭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결혼해서 영향력을 주면 되지 않겠습니까? 당연하지. 그럼 되지. 그런데 우리가 영향을 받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결혼한 청년들이 나중에 다시 옵니다. 안 다닌다고. 다 거짓말이라고. 속았다고. 이게 참 어려운 얘기들이에요. 근데 중요한 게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것을 물을 수 있어요, 없어요? 물을 수 없죠. 왜 물을 수 없어요? 조약을 맺었기 때문이에요. 결혼이라는 관계는요, 하나님의 그 근본적인 것 안에서 깰 수 없는 언약입니다. 그걸 깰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런 걸로 동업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동업도 사실은 뭐 결혼만큼은 어렵지 않다고 해도 깨는 과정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즉, 우리 인생 가운데 이것이 잘 구별이 안 되고, 그래서 우리가 저질러 버렸는데 후회가 되어지는 그 지점에서 후회해도 늦을 때, 후회해도 소용이 없을 때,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자, 보세요. 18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18절 말씀이에요. 자, 시작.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어떻게 했다고요? 원망했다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저질러 버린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것이 한 가지가 나옵니다. 그게 뭐냐면 원망하지 말아야 돼요. 원망을 멈춰야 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원망의 문제가 우리 공동체와 나의 삶 안에 찾아오게 됩니다. 아, 결혼을 하지 말걸. 아, 동업을 하지 말걸. 아, 이렇게 하지 말걸 하고 이야기하는 그 원망이 찾아와요. 우리 삶에도 잘못된 조약으로 인해서 오는 원망과 어려움이 현실적으로 존재해요. 저는 근데 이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적용했다는 것은 그 원망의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되겠다. 원망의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그럼 오히려 이런 원망의 자리에서 일어나면서 우리는 어떻게 나가야 됩니까? 사실 여호수아를 통한 가나안 정복기는 약속의 장소에서 약속이 성취되어지는 과정이잖아요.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약속이 성취로 나가는데 우리도 잘못된 분별력으로 인해서 이런 원망의 문제가 일어날 수 있는 것이에요. 이 가나안 정복기는 이미 주셨지만 아직 우리가 이루어가는 그 사이에서 약속으로는 다 주셨지만 현실적으로 완료가 되지 않는 이 시점 가운데 다가오는 인생의 문제를 다루고 있는 것이에요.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우리의 방향을 한번 따라할까요? 죽이지 못하리라. 자, 그 다음에 한 번 더 살리리라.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표현인 것입니다. 죽이면 안 돼요. 그들을 죽이면 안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잘못된 선택으로 오는 문제에 대해서 우리의 삶께서 오늘 취해야 되는 방향 한 가지를 하나님께서 알려주는 거예요. 그것은 뭐냐면 원망을 하는 삶, 원망을 하면서 그 자리에 머무는 삶이 아니라 오히려 그 방향성은 어떻게 해야 된다? 오직 살리는 방향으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든 살리는 데 온 관심을 둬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들을 죽일 수 없어요. 조약을 맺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어느 분과 상담할 때 속아서 결혼했다는 느낌을 받아본 적이 있대요. 여러분, 그러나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는 조약을 맺은 상황 속에서 어떻게 됩니까? 그들을 살려야 되는 것이에요. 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원망에 집중하지 말고 이 가나안 전쟁은요, 회복의 전쟁인 것이에요. 살리는 전쟁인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과 이미 조약을 맺었던 사람들, 그리고 여러분 주변에서 여러분에게 영향력을 주는 사람들, 저는 그 영향력의 방향을 바꾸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렇게 오늘 고백하세요. 지금 나를 통하여서 내 주변의 사람들이 살게 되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통해서 나의 배우자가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통해서 나의 자녀들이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서 그들 가운데 어떻게 계속 들리게 만들어야 돼요. 자, 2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이것이 오늘 우리 적용 방향이에요. 시작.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우리 기브온 족속은 하나님께서 기브온 족속으로 말미암아 영향 받을 것을 걱정했는데 지금 기브온 족속이 영향을 받고 있어요. 어떻게 해요? 들렸기 때문이에요. 어떤 일이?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리라 멸하라 한 이 소식을 어떻게 듣게 된 것이에요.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역사가 들리게 하는 여러분의 삶에 적용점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해서 듣게 하든, 아니 여러분의 표정으로 말미암아 듣게 하든, 여러분이 살아가는 그 삶 속에서 나오는 그 기쁨으로 말미암아 듣게 하든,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 삶 가운데 그 행하신 일들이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 가운데 영향력 미칠 수 있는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때 우리는 이미 우리 삶 가운데 맺은 그 조약을 그 모든 어려움 속에서 원망으로부터 일어나서 살리는 방향으로 나가게 될 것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주님, 하나님 내 삶 가운데 역사해 주시옵소서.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구체적인 일하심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들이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행하시는 그 일들이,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는 그 일들이, 내 마음이 이럼에도 불구하고 내 기쁨을 주셨다는 그 소식이 내 주변의 사람들 가운데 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일들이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때 우리는 이 기브온 족속을 살렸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 가운데 조약을 맺은 그 사람들이 오늘까지 이르르는 맨 마지막 절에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들이 살리게 돼서 성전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물깃는 자로서 그 진영 안에서 살았던 것처럼 주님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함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 모든 삶 가운데 이 가나안 전쟁은 하나님의 거룩함이 회복되는 전쟁이니 하나님의 일하심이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나를 통하여서 들리게 하시고 주님 그들의 삶 가운데 그들이 예수님에 대해 관심을 갖게 하시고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하셔서 주의 뜻 안에 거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신 다음에 합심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